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천간상을 향할 때입니다. 한때 어, 여기서 예 괄시 받으면서 쫓겨났었죠. 추방당하고. 아이고, 그리고 불주디, 브링어, 꼬, 꼬리시, 얘 이름을 잠깐만. <laughs> 어, 꼬리, 너 그래. 우리 꼬꼬기, 어, 킹텀, 어, 핑치까지. 아, 우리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서러웠지? 야, 주목해. 야, 어딜 보냐. 나 날 봐야지. 야, 킹. 자, 소리 질러! 애들 뜨뜨미지근하네요. 야! 말하고 있는데 자, 자파 자고 있어, 이것들이? 바로 천간산 가야 되겠어요. 특히 우리 단장 정목씨 성격 더러워가지고 말이야. 본때를 보여주겠어. 날 내쫓았던 복수를 해준다. 자, 갑시다. 야, 근데 천간산 어디야? 여기야? 반짝반짝 빛나는데? 아, 여기 맞네. 그래, 오케이. 저기요, 여기로, 여기로 정목단원, 여기서 정목단장이 갔나요? 이곳은 바위의 문이다. 누구도 들이지 말라고 명령을. 이제 와서 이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겠군. 내가 한번 확인해봐. 아, 그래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살짝 느낌있게 생겼는데? 바위의 문? 계세요? 어? 웬 할아버지인가? 간판도 있고. 어? 이거 그 할아버지잖아. 식당 식당 아저씨 아니야? 마음 같아서는 토란떡을 내오고 싶지만 덩굴정을 휘업하게 됐어. 미안하구려. 아니, 왜 이런 곳에 계세요? 전목 그 양반 나더러 식량 보급을 지휘하라지 뭐. 지 맘대로네 그냥 아주 그냥. 어, 위험한데 사람들 막 시키고. 아, 전목 그 양반 진짜 지 맘대로야. 본때를 보여줘야 되겠어. 그래, 이왕 부려먹는 김에 당신을 손봐줘야겠고. 예, 뭐라고요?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사실 이 몸은 전목의 오른팔. 그를 방해하는 자가 나타나면 손보는 것이 나의 임무인 것이요. 어, 알아서 붙어주자. 죄송한데 그 아저씨, 제가 좀 에, over farming이 돼가지고 좀 애들이 세거든요. 자신 있으세요? 어, 그 뭐 연막 같은 거 쓰신다고요? <laughs> 그래요. 뭐야? 회춘했어. 처음 당신이 왕, 왕을 진정시켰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피가 끓고 가슴이 두근거렸어. 한때 닌자 출신이었어? 쓸 것도 없이 쓰러져가는 시노비 기술을 선보일 상대. 야, 뭐 닌자 맞네. 맨날 토란떡 맛있게 해주시던 분인데 갑자기 닌자가 돼가지고. 예. 야, 몬스터볼 네 개나 있네? 이거 뭐야? 무마직? 브링어 일단 가자. 어, 얘가 웬만하면 또 두드려 패지. 자, 얼마나 센가 볼게요. 뭘로, 뭘로 긁어줄까? 일단, 어, 역린으로 살짝 맛 좀 볼까? 어, 야, 맛만 볼게. 상성 이런 거 다 떠나서. 아, 제가 말했잖아요. 좀 많이 키워놨다고. <laughs> 죄송하네 좀. 아, 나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줄 몰랐어. 어, 그 다음, 어, yes! 가디안! 속공? 어, 왜, 왜 너 속공 쓰더니 두 번 연속 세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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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뭔데? 속성이 에스퍼잖아. 자, 우리는 어, 에스퍼를 상대할 때는 어, 킹텀으로 간다. 킹텀 보여줘. 너가 물몸이지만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란 말이야. 어, 뭐로 가지? 독지르기? 어, 독지르기 일단 가. 와, 찔러버려! 독상태 걸렸어. 풀 회복약을 썼어? 하지만 독상태 상태 이상 걸렸을 때 병상첨벙 쓰면 어떻게 된다? 데미지가 두 배! <laughs> 제대로 걸렸다. 병상첨벙 가자! 백삼십 데미지다.
편안하다. 내가 이럴라고 킹텀을 키운 겁니다 여러분들. 요놈이 의외로 물몸이라 가지고 좀 그랬는데 이 한 방을 위해서 키웠다고요. 엘레이드 너 뭐야, 칼춤? 이 노멀 상태인가? 뭐, 뭐지? 오물폭탄. 이번에 오물 뒤집어 쓰도록 해. 뽕! 독상태. 독상태 걸렸다? 날라 원컷 내지 못하면 그냥 끝나는 거. 어, 강수를 쓰는데 강공이래요? 오! 킹텀이 킹텀 했네. 어, 괜찮아요. 꼭꼭이 한번 화력 좀 가자. 노멀 공격도 있고 하니까 어, 좋았어. 블레이드 블러드 가서 강공으로 그냥 박살내. 아, 진짜 멋있다. 아, 얘 이펙트 왜 이렇게 화려해? 얘가 의외로 진짜 멋있는데 제대로 안 썼어요 제가. 어, 좀 아쉽고.
뭐 아니면 도다. 인생 한방!
아저씨 가서 토란떡이나 만드세요. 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일단 이 고집불통 양반을 설득을 해야 돼. 자기 힘이 뭐 어디까지인지도 모르고 그냥 설치는 거야. 와, 풀 세팅했네. 그 와중에 갑옷 맞춰 입은 거 봐. 어떻게 안 두드려 맞으려고. 빨강 사슬이라는 도구로 세계를 이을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네. 잇는다는 것은 세계를 하나로 묶어서 올바른 상태로 유지하겠다는 뜻인가? 정말 믿어도 되겠나? 믿어주세요! 고집 그만 부리세요 제발. 지금부터 일어난 일을 수습하는 것은 자네와 나 둘 중에 보다 강한 자가 맞는 걸. 하, 내 결국 한번 붙자고 할 줄 알았어. 오히려 좋아. 두드려 팰게요. 아, 내가 이때만 기다렸다 진짜. 아, 여러분들 편안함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 접목 두드려 패려고 제가 지금 오버파밍 한 거예요. 어, 좀 멋있게 던지긴 하는데 웍을 바로 뽑아버렸네. 자, 상성 좀 볼게요. 에스퍼 비행이네. 전기 한번 가줄까? 전기로 그냥 바삭바삭하게 구워주면 돼요 이런 거는. 전기 그리고 악. 어, 그냥 완전 상 극상승이에요. 극상성 극상성. 어, 그냥 요런 거 하나 때려줘. 자, 원컷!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웍을 바로 들어가죠. 아, 너무 편안하다. 어, 나도 아직 갖추지, 갖추지 못했던 잠만보. 그냥 깨물어 부수기도 한번 깨물어 줄게요. 오케이. 야, 잠만보 체력 장난 아니다. 잠만보의 십만 마력? 오케이, 안 맞았죠? 자, 지금 방어력 떨어졌을 때 바로 제일 센 거 한번 매길까? 와일드볼트 한번 가자. 와일드볼트 한번 가자. 나가! 그 정목님 죄송한데 그냥 레, 렌트라선에서 정리되네요. 다음 누군데? 따꾸리? 아, 따꾸리면 이거 좀 안 통할 텐데. 아우! 조금 아프다. 바위 땅이니까 어 그냥 물로 그냥 바위를 다 날려버려. 그냥, 그냥 분해시켜버릴게요. 자, 핑치야, 너의 클래스를 한번 보여줘. 자, 하이드로 펌프 강공으로 가 그냥. 어, 강공 한 방이야. 아, 나 너무 편하네. 나 지금 소화가 다 되는 것 같아. 점심 먹은 거. 어, 좋아요. 정목씨 무슨 변명 구구절절 되나 한번 들어보자. 진정한 강자로군. 오! 무릎을 꿇었어! 어? 아, 저기요. 저, 아, 야, 저, 저, 저. 아, 이렇게까지는. 겜식이 그간 자네를 의심해서 미안했다.
내 진심으로 사과하마. 아, 또 이렇게 되면 또 마음이 약해지는데? 지금 내가 뭐 훈훈하게 가네요. 예. 무릎 안 꿇었으면 안 봐주려고 그랬는데, 예, 무릎 꿇으셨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이 봐줘야 됩니다. 아, 그나저나 지금 핑치가 기술 하나 배웠는데 한번 볼게요. 파괴광선이 뭐야? 위력 백이십이라고? 이거 그냥 바로 바꿔줘야 되겠는데? 좋습니다. 모든 상태가 좋습니다. 우리 엘리트 팀으로 저 신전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신전으로 왔습니다. 어, 가기 전에 근데 약간 좀 긴장되긴 한다. 좋아. 그럼 바로 빨강 사슬. 어, 빨강 사슬 드디어 사용합니다. 누구랑 붙는 거지 근데? 오, 뭐야? 이 시공 균열에서 뭐 나오나? 오, 나온다! 뭐야? 오, 이 발바. 어! 아니, 나 포켓몬 시리즈 하면서 펄기아 시, 시, 처음 봐. 전설 근본 펄기아 아닙니까? 어, 빨간 사슬이다. 봉인인가 이거요? 야, 머리 얼굴이 약간 아르세우스 닮았어. 자, 빨간 사슬로 과연 묶을 수 있을 것인가? 아, 갑분싸. 이거 뭐, 뭐, 뭐야 이거? 망했나? <laughs> 뭐야 이거! 펄기아랑 지금 대결이네요. 어, 겁나 셀 것 같은데 이거? 어, 잠깐만. 어, 펄기아 육십오 렙이네. 상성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물하고 드래곤이네. 드래곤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냥 센 거 한번 갈까? 일단 용성군 가자 그냥. 어, 그래 한번 보자. 재민이 한번 볼게요. 야, 니가 신이면 다. 어? 아, 잠깐만요. 잡아, 잡으려 그랬는데 이거 맞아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내가 하면 <laughs> 기억하지. 어, 그래 기억하는데 내가 지금 되게 당황스러워가지고. 저 포켓몬은 내게 이렇게 말했어. 나를 잡거라 라고 말이야. 아, 잡으라고? 바로 도전할게요. 아, 너무 세게 때리면 안 되겠다 그럼. 어, 좋았어. 신님 좀 봐드리면서 할게요. 야, 그러면 야, 펄기아 잡으면 내 펄기아 쓸 수 있는 거야? 자, 일단 브링어가 딱 좋고 여기서 약간 속공으로 좀 때려줘야 될 것 같다. 좋았어. 역린 쓰자. 역린. 역린 정도로 가면 되겠다. 맞지 않았는데? 아, 괜찮아. 뭐 한두 번 정도 버틸 수 있겠지. 우와, 뭐가 이렇게 멋있어. 야, 공간 공격 봤어요? 간지나긴 한다. 자, 속공 한 번 더. 아, 요 정도, 요 정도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공간 절단. 와, 요번에 브링어 죽겠는데? 와, 못 버티네. 네, 새로운 놈 소환인데 여기서는 예, 꼬리 보내겠습니다. 야, 여기서 궁금하게 하이퍼를 던질까 기가톤을 던질까 생각하다가 아까 정목 단장님께서 하이퍼볼 열 개를 주셨습니다. 선물로. 그래서 저는 기가톤 던져볼게요. 이게 약간 청개구리 심리야. 어. 이걸로 한 방에 잡는다고. 그럼 나 보여주는 거지. 또잉? 바로 잡아버립니다! Yes! 잡은 거지 신호님을. 빨간 사슬은 부서졌군. 그래도 호수의 세 마리에겐 고마워해야겠어. 신호님, 아니 펄기아님께서 내 마음속에서 말을 하고 있어. 어? 또 뭔가 지금 음성을 전달하네요. 시공의 일그러짐, 힘의 균형이 무너졌다. 난폭한 한 마리가 차... 또 찾아온다고요? 야, 그럼 빨간 사슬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야, 바로 나타나면 안 되지! 아니, 시간이 달라. 디아루가네요. 와, 개인적으로 펄기아보다 디아루가가 더 멋있긴 해. 와, 포스가 다른데 그냥 아예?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이겨? 또 하나의 신호님. 아, 신호님이 또 있었네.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퇴각하세. 일단 산정기지까지 후퇴다. 야, 일단 작전상 후퇴를 하네요. 그래, 바로 붙으면 일단 무리고 일단 퇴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상대는 디아루가입니다. 통상적으로 펄기아보단 디아루가 더 강력한 거 알고 계시죠? 두드려 패러 갑시다.